갔다가 나갔다가 다시 들어가서 갔다가 할 때 스킵! 붙였는데? 어? 아니. 자, 가져가세요. 수고하셨습니다. 네. 갔다가 나갔다가 다시 갔다가 짜 왔다 오른쪽 갔을 때 무지성으로 스킵! 어, 씨발. 안 할게요. 예. 아, 이걸 제물을 해야 되나 노제물을 해야 되나? 아, 걱정이네 이거를. 얘기 좀 하다 딱 갈랬는데 이제 복귀 또 스케줄 또 막히셔가지고 안돼. 앞에 제 거 본캐 제물 맞췄어 형님. 근데 맞죠? 아, 내 거 제물 맞췄다니까 여러분들. 내가 터졌잖아 본캐. 어? 잠깐만. 가리개를 한번 해볼까? 가리개를 한번 해볼까? <laughs> 보이니까 요걸로 가야지. 살짝 여기서 고개 끄덕 두 번 하고 자 노팅을 할게요 여러분들. 자, 하나. 자, 터지면 오늘 지금까지 세 번 터졌다 해서 마지막 네 번째 맞겠다 했습니다 저한테. 제가 그래도 주맨의 신이기 때문에 고개 끄덕 두 번. 그렇지 하고 들어가자마자 클릭하면 오늘 주맨의 바로 은카레! 얍! 됐어. 어? 뭔가 살짝 붙을 것 같은데 지금? 자, 호도신 느낌 왔는데 지금? 어? 붙은 것 같은데? 어? 저부터 볼게요 형님. 저부터 볼게요. 셋, 둘, 원, 가지가! <laughs> 아, 진짜 레전드야. 와, 갈게요. 셋, 둘, 원, 가지고! 진짜 이거는 솔직히 거의 강화의 라인이야 여러분들. 맞죠? 어. 아니 진짜 기가 막혔잖아 여러분들. 어? 어, 저, 어? 아이고, 슈, 어? 수고하세요.